같이 늙어 친구하는 게 너무 웃겨.
이것 때문에 오래 걸렸나? 이거 가져도 돼요? 네. 귀엽다. 음, 되게 초코 많이 줬어. 음, 음, 맛있다. 그래. 오, 야, 되게 그 어릴 때 먹던 아이스크림 맛일 것 같지 않아? 음, 맛있어. 살찌는 맛. 오늘 내가 부랴부랴 나오느라 머리를 못 찍었는데
응. 아, 알았어. 어, 예뻐.
내가 잘 손질을 해야. 자, 일단 현재 이걸 먹어야 돼. 말차 가나슈.
Salty 카라멜 이거 맛있겠다. 근데 여기 파운드가 너무 맛있어. 나 저 말차 사가야지. 야, 이거 너무 아파. 그래? 포크가 이렇게 입천장을 찌르네. <laughs> 이거 봐봐. 자, 제가 준비한 초 마음에 드십니까?
너무 마음에 들어.
<laughs> 근데 미안해, 지각해서.
음, 괜찮아.
<laughs> 노, 노래도 불러줄까?
아니야. <laughs> 아, 부르지 말아줘, 제발.
<laughs> 그러면 촛불 꺼줘. <laughs> 생일 축하해, 미리.
고마워.
아. 내가 생각한 비주얼이길 바라며. 고마워. <laughs>
밑에가 딱딱해.
이거 뭔데? 아, 우유 없나?
그러니까 나도 너무 여러.
싫은데 뭐해?
내가 뭐 했는지 나중에 봐봐.
왜 뭐야? 나 찍었어? 아닌데? 뭐지?
찍고 싶어.
귀엽다고.
우와. 되게 색깔 예뻐.
응, 위에 올라와야 돼.
우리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거야?
응.
예약한 거야?
몰라.
빨리 와.
근데 이제 먹어봐야지 알지 않을까? <laughs> 좋아요. 먹어보자. 오야, 너무 달라. <laughs> 장난 아니다. 됐어? 김까지 다 보여. 어, 됐어. 음. 잘라주세요. 잘라도 될 것 같은데? 아니, 잘라주세요. <laughs>
플래시 켜줘?
네.
야, 우진심 삼십 분 안 걸려.
<laughs> 여기라고. 어, 예쁘다.
야, 오늘 계단 좋아.
오늘, 오늘 약간 다 고층.
색깔을 골라봐.
우와, 나 파란색.
우와. 언니 파란색?
하나만 해야 돼?
어, 두 개 해줄게. 많으니까.
나 파란색.
파란색이랑
난 욕심 많으니까 나 노란색이랑.
주황색?
그럼 난 다 꽂아주면 안 돼?
안 돼, 그럼 내 거 너무 그냥 보이잖아.
파이어.
계단별로 두 개씩.
아, 근데 좀 불쌍하지 않아?
<laughs>
<laughs> 다 꽂으면 좀 불쌍해서.
왜, 너.
그래, 내가 파이어 한번 해보자.
아니, 다 꽂아.
내가 가는 마당에 안 들어줄 거 없지.
왜냐면, 그래, 맞아.
내 건전이한테 이거 아까.
아, 너, 야, 너 다섯 개 이상 안 쓴다 했잖아.
무서운데? 불나는 거 아니야?
얘기 좀 해봐. 무슨 말이야.
내 건전이한테 이거 아까우니까 들어줘. 어, 너무 예쁘다, 너무 예쁘다.
자, 어, 언니 촌놈 괜찮아.
우리 먹을 빵 없는 거 아니야, 촌농 때문에?
긁어 먹으면 돼. 어.
퇴사 축하합니다.
네.
퇴사 축하합니다. 퇴사 축하합니다.
꽃길 걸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어머 팬이에요.
응.
<laughs> 우와, 귀여워.
우와, 내 번호 지우지 마. 나 지금 번호도 안 알려주는데.
그래서 세 시에 내려가서 편지 쓰고 왔는데 울컥해서 왔어.
진짜?
그녀의 열차에. 지금 쟤 다 봤다 이거야 지금.
그
잘 안 죽.
나가요밖에 안 보여 지금.
진짜 잘 나가야 돼.
어, 오케이 오케이.
그리고요.
네.
이쪽에 치즈 한번 골라주세요.
슈레드요.
슈레드요.
절임류는 다 빼주세요.
잠시만요.
카드랑 sweet chili 한 줄씩 뿌려주세요.
사람이 하나도 없어. 다 차. 다 차.
이거 먹어도 되지, 위에 거. 좀 분위기 있게 먹어봐.
이거 얼음이야 진짜? 아, 치워.
이게 대박.
응. 아! 설탕, 설탕. 먹어봐. 어, 맛있어. 이 얼마 만에 또 떡인가? 응. 음, 다리야.